4파이 용접봉 3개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. 안녕하십니까, 세다용접기 조프로입니다. 오늘은 정말 괴물급 용접기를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. 다양한 용접기가 많은데 정작 용접을 할 때 몇 개 지져지지 않고 멈추는 경우도 있는데요. 하지만 이 제품은 용접을 실컷 할 수 있는 그런 용접기인데요. 이 소형 용접기들은 기계가 작다 보니까 부품들이 다 축소돼서 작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용접을 해도 열이 발생하여 기계가 차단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, 터보 300 이 제품은 4파이, 5파이 용접도 실컷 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을 발휘하는데요. 기계 사이즈만 봐도 이 정도 크기 딱 보이시겠죠? 그만큼 안에 팬이나 동트랜스나 부품들이 더 커져서 용접을 정말 시원하고 실컷 할 수 있는 그런 용접기인데요. 테스트를 한번 진행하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잠깐 이 제품의 특이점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우리가 220V, 380V 전기가 다양하잖아요. 이 제품은 220, 380 그리고 440V까지 그냥 프리볼트로 전기만 아무데나 연결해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. 출력은 300A급까지 나오고요. 또 여기에 보시면은 스타트 전류, 우리 용접할 때 4파이나 두꺼운 거 용접할 때는 스타트 전류가 필요하거든요. 스타트 전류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레버가 있습니다. 먼저 3.2 용접봉으로 먼저 테스트를 해볼 건데, 출력은 최대가 300이잖아요. 300에서 한 100 정도만 놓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100A 정도 났는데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용접이 가능하고, 여기서 출력을 한 150 정도 한번 올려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소리만 들어도 정말 강력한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번에는 더 최대치로 놓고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 야, 진짜 강력합니다. 3.2 용접봉이 이 정도라니까 4파이도 정말 용접이 잘 될 것 같은데, 이번엔 4파이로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4파이 용접을 해볼 건데요. 똑같이 출력은 100A로 놓고 한번 해볼게요. 100A를 설정해도 4파이 용접이 가능한데요. 그만큼 출력이 강력하다는 얘기고, 이번에 출력을 더 올려서 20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200으로 설정을 해도 4파이 용접봉이 아주 강력하게 용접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다음은 300으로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 4파이 용접봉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두꺼운 4파이 용접봉이 정말 강력한 파워로 용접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, 지금 용접을 저희가 4파이 용접봉 두 개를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4파이 용접봉을 두 개를 이어놨거든요. 이거를 용접 홀더로 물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200A만 설정을 했는데 용접이 시원하게 4파이 용접봉이 두 개가 동시에 시원하게 용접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, 이번엔 한 3개를 한번 해볼까요? 4파이 용접봉 3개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출력을 한번 더 올려서 한 250 정도 올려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보시면 4파이 용접봉 3개도 한 번에 연속으로 동시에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괴물 용접기는 부피는 좀 클 수는 있지만 인버터 방식으로 무게는 적게 나가거든요. 하지만 무게가 적게 나간다고 출력은 절대 떨어지지가 않아요. 정말 괴물급의 출력, 괴물급의 파워를 자랑하는 터보 300A, 현장에서 용접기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이 제품과 함께 하시는 것도 권장해 드립니다. 지금까지 세다용접기 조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